안녕하세요. 딜런의 입시책의 제임스입니다. 지난 시간에 미국 대학의 학자금 지원이 어떤 식으로 지원되는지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는데요. 비싼 대학 학비 마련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우선적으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가능한 한 Demonstrated Financial Needs의 백 퍼센트를 지원해 주는 대학들을 먼저 알아보시고 이들 대학을 우선적으로 고려해 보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Demonstrated Financial Needs의 백 퍼센트를 지원해 주는 대학들은 어떤 학교들이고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이들 대학들의 리스트는 뭐 곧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대부분의 대학들은 상, 어, 그 상위권 명문 대학의 확률이 높습니다. 전통적으로 이들 대학들에는요, 부유한 학생들이 많이 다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학생들이 원래 책정된 학비를 전액 다 내고 다니고 있고요. 또 이외에도 기부금으로 들어오는 돈도 많은 편입니다. 따라서 학교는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는 학생들에게 더 많은 지원을 상대적으로 할 수가 있고요. 음, 이러한 풍부한 재정을 바탕으로 우수한 학생들을 유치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케팅 차원의 전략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어, Demonstrated Financial Needs의 백 퍼센트, 다시 말해서 needs의 백 퍼센트를 지원해 준다고 해도 이 패키지 안에는 loan 등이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다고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바 있는데요. 그렇지만 다행스럽게도 일부 대학들은 학생 부모의 수입과 재산에 따라서 일정 금액 이하이면 loan을 포함시키지 않고 모두 갚을 필요 없는 grant로 지원해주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니즈의 백 퍼센트를 지원하고 더욱이 loan도 없는 학교라고 대학 비용이 한 푼도 들지 않는 대학을 뭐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no loan policy를 시, 그 실시하고 있는 대학들의 목표는요, cost of attendance, 그러니까 대학에 들어가는 총 비용과 어, EFC, Estimated Family Contribution 사이의 그 가족 분담금 사이의 차이를 순수한 대학의 부담으로 채우는 것을 지향합니다. 즉, 아무리 니즈의 백 퍼센트를 지원하고 loan도 없는 학교를 들어갔다 하더라도 그 파프사와 씨에스에스를 통해서 결정이 되는 EFC 금액은 학생들이 부담을 해야 된다는 말이 되겠습니다. 물론 연간 소득이, 부모님 연간 소득이 적어서 이에프씨가 한 푼도 안 나오는 경우는 물론 뭐 무료이겠습니다. 이외에도 학교에 따라서는 이러한 no loan 정책을 부모의 연간 수입 수준에 따라서 제한을 둔 경우도 있고요. 일정액의 기부금을 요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대학은 가장 많은 금액의 재정보조 패키지를 제공하는 대학들입니다. 즉, Demonstrate Financial Needs의 백 퍼센트를 지원해 주면서도 가족의 소득 금액과도 관계없이 무조건 no loan 정책을 시작, 실시하는 대학입니다. 어, 예를 한번 들어보죠. Cost of Attendance가 칠만 불인 대학에 입학한 A와 B 두 학생의 경우에 A 학생의 경우에 부모의 소득이 연간 소득이 어, 육만 불로서 이에프씨가 뭐 영 원으로 결정이 돼 갖고 어, 이 학생은 칠만 불 전액을 grant나 scholarship, work study 등의 명목으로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반면에 학생 B는 부모의 연간 소득이 십삼만 오천 불로 이에프씨가 삼만 불이 나와서 칠만 불 중 나머지인 사만 불을 grant와 scholarship, work study 등의 명목으로 지원을 받게 됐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A는 needs가 칠만 불이지만 B는 needs가 사만 불이 되겠고요. 둘 다 뭐 학교에서 말한 대로 needs의 백 퍼센트를 다 지원받게 되는 겁니다. 비록 소득 격차에 의해서 이에프씨는 다르게 결정이 됐지만요. 두 학생 다 어, loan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needs의 백 퍼센트의 지원 금액을 받게 된 경우입니다. 이러한 정책을 실시하는 대학들은 다음과 같은 대학들이 있습니다. 뭐 애머스트 칼리지를 비롯해서 브라운이나 어, 콜롬비아, 하버드, 존스 홉킨스, 엠아이티, 프린스턴, 스탠포드 뭐 등등 이러한 대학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리스트에 있는 대학들 역시 첫 번째 리스트 대학들과 거의 버금가는 많은 금액의 재정보조 패키지를 제공하는 대학들인데요. 이들 대학들 역시 입증된 재정적 필요를 백 퍼센트 충족시켜 주지만요. 학자금 대출의 경우에는 일정 소득 기준 이하의 가정에만 그 loan이 없는 no loan 정책을 실시하는 경우입니다. 콜게이트 대학 같은 경우에는 부모의 수입이 십오만 불 이하인 경우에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요. 코넬 대학 같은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육만 불 이하이고 전체 자산이 십만 불 이하인 경우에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다트머스 같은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육만 오천 이하인 경우 그리고 loan도 없으며 이에프씨도 없습니다. 다시 말해서 육만 오천 불 이하인 경우에는 어, 학생들이 부담할 비용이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듀크 대학인 경우에도 부모 수입이 육만 불 이하인 경우에는 loan도 없고 이에프씨도 없게 되겠습니다. 하버포드 칼리지 같은 경우에 부모 수입이 육만 불 이하인 경우에 loan도 없고요. 이보다 높은 수입의 가정이라 할지라도 일 년에 천오백 불에서 삼천 불 정도의 부담하는 그러한 저렴한 loan, loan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라파엣 칼리지 같은 경우에는 어, 부모 수입이 오만 불 이하인 경우에 loan이 없고요. 아, 르하이 같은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칠만 오천 불 이하 가정의 구십 퍼센트는 전체 학비보다 많은 grant와 scholarship을 받게 되겠습니다.
라이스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십삼만 불 이하인 경우에 loan이 없고요. 육만 오천 불 이하 가정의 경우에는 모든 비용이 무료가 되겠고 육만 오천 불 이상, 그러니까 육만 오천 일 불에서부터 십만 불 이하 사이까지의 가정은 학비만 무료가 되겠습니다. 터프스 대학 같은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육만 불 이하인 경우에 loan이 없고요. 그 이상은 저리의 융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유엔씨 채플 힐의 경우에는 저소득층 노스캐롤라이나 출신의 대학생들의 경우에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되어 있지 않고 있습니다. 바사 칼리지 같은 경우에는 저소득층 가정에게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이 되어 있지 않고 있고요. 아, 와슈의 경우에는 부모 수입이 칠만 오천 불 이하인 경우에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웰슬리 칼리지의 경우에도 부모 수입이 육만 불 이하이고 이에프씨가 칠만, 아, 칠천 불 이하인 경우에는 loan이 없고요. 아, 웨슬리안 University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사 년 아, 가을부터 아, loan이 없는 no loan 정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윌리엄스 칼리지는 부모의 수입이 칠만 오천 불 이하인 경우에 재정보조 패키지에 loan이 포함되지 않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니즈의 백 퍼센트를 지원을 해주지만 재정지원 패키지에 loan이 들어가 있는 대학들인데요. 어, 앞서 소개해드린 대학들에 비해서는 뭐 다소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학생들의 입증된 재정적 필요를 가능한 백 퍼센트 충족시켜 주려 노력한다는 점은 분명히 높게 사야 하는 부분입니다. 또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대학의 대출 프로그램이 니즈의 그 백 퍼센트를 충족하지 못하는 대학들과 다른 점은 다른 대학들이 어, 학생이나 부모 스스로 어, 대출을 찾아야 됨에 비해서 이들 니즈 백 퍼센트 대학의 대출은 대학의 학자금 지원 대책의 일환으로서 자동으로 대출 자격을 얻게 된다는 점이 다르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대학에서 제공되는 연방 loan에는 뭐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는데요. 아, Subsidized Stafford Loan이라고 하는 것은 어, 여러분들이 대학에 다니고 있는 동안 그리고 직장을 얻을 때까지의 일정 기간, 그 grace period 동안은 갚을 필요도 없고요. 어, 그 기간 동안에 이자 역시 정부가 대신 내어주는 loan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 Unsubsidized Stafford Loan이라는 게 있는데 그것은 여러분들이 대학을 다니고 있는 동안 같이 아까 말씀드린 그런 기간 같이 일정 기간 동안 지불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이자에 대해서는 어, 통합적으로 계산이 돼서 나중에 갚기는 하셔야 됩니다. 어, Federal Plus Loan 같은 경우에는 학자금 대출을 위해서 학부모에게 해주는 그런 연방 loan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예를 들어서 Cost of Attendance가 그 전체 비용이 칠만 오천 불인 대학에 입학한 A와 B의 학생의 예를 들으면서 한번 예를 들어서 보겠습니다. 자, A 학생의 부모님의 연간 소득은 십사만 불로요. 어, 이에프씨가 Estimate Family Contribution이 삼만 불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은 이 학생의 니즈는 어, 칠만 오천 불에서 삼만 불을 뺀 사만 오천 불이 그 입증된 니즈가 되겠고요. 어, 이 지원이 사만 오천 불이 학교에서 전체적으로 다 나오면 좋겠지만 보통 이제 예를 들어서 보는 겁니다. 어, 나오는 경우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어, grant 이만 불, scholarship 육천 불, work study 삼천오백 불, 아, subsidized staff loan 사천오백, unsubsidized 삼천 불, plus loan 팔천 불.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어, grant와 work, 아, scholarship, 그래서 이만 육천 불은 갚지 않아도 되는 돈으로 나와 있는 거고요. 나머지 work study 같은 경우에는 학생이 방학 중이나 어, 학기 중에라도 학교에서 어, 제공되는 일자리에서 일해서 삼천오백 불을 갖다가 일하는 경우에 받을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는 loan으로 어, 계산이 되겠습니다. B 학생의 경우에 부모님의 연간 소득은 육만 오천 불로 이에프씨가 영 원이 나왔습니다. 어, 이 B 학생의 Financial Aid 패키지는 뭐 다음과 같이 나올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면은 grant는 사만 오천 불. 다시 말해서 이에프씨가 영 원이 나왔기 때문에 이 학생의 니즈는 어, 전액인 칠만 오천 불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칠만 오천 불을 학교에서 어떻게 제공하느냐를 보면은 grant 사만 오천 불, scholarship 만 불, work study 삼천오백, subsidized staff loan 사천오백, unsubsidized 삼천, plus loan 구천. 따라서 학교에서 제공되는 것은 어, 갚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돈으로 나온 것은 오만 오천 불이 되겠고 나머지 비용에 대해서는 loan이나 work study 식으로 어떤 식으로든 어, 부담을 해야 되죠. 그렇지만 어쨌든 이 부분 역시도 학교에서는 어, loan 같은 것을 제공해 준 게 되겠고요. 그렇지만 이렇게 위, 지금 위에서 말씀드린 예는 사실은 이제 예이기 때문에 뭐 다 그렇게 나온다는 게 아니고요. 훨씬 더 어, 여유롭게 제공되는 학교들도 있고 또 이거보다 더 박하게 주는 학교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학교마다 다르기 때문에 하나의 예로서 보여드린 것이라고 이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듯 니즈의 백 퍼센트를 지원해 주지만 재정지원 패키지에 loan이 들어가 있는 대학들의 경우에는 나중에 갚아야 되는 loan과 실질적인 무상보조인 grant나 scholarship 금액을 갖다가 잘 구분하셔서 어, 계획을 세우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loan이 포함된 백 퍼센트 needs meet 대학들에는 다음과 같은 대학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매년 대학들의 보조금 정책이나 금액도 바뀌기 때문에요. 대략적인 정보를 이해를 하시고 보조금액이나 소득 제한선 등은 매년 바뀔 수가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대학 홈페이지에 재정 섹션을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어, 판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대학 리스트들에서 보듯이 많은 대학들이요, 학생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대학을 다닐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의 기대를 완전히 충족하는 대학이 많지 않아도 실망하지 말으셔야 될 거는 점점 더 많은 지원금을 제공하는 대학들이 계속 늘고 있고요. 또한 소개해드리지 못한 대학들에도 좋은 재정 패키지를 가지고 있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아울러 학생 여러분들 스스로가 어, merit scholarship 등을 찾으러 항상 노력해야 된다는 점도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입시 전문가 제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